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은 흥미진진한 모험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프로세스를 더 쉽고 효과적으로 만들기 위한 몇 가지 팁입니다. 첫째, 배우고 싶은 언어에 몰입하십시오. 해당 언어로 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봅니다. 가능한 한 자주 원어민과 말하는 연습을 하십시오. 언어 학습 앱을 사용하여 어휘력을 향상시키세요. 언어 교환 그룹이나 온라인 커뮤니티에 가입하세요. 학습 여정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합니다. 새로운 언어로 쓰기를 연습하기 위해 일기를 쓰십시오. 말할 때 실수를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정기적인 검토와 연습은 직원 유지의 핵심입니다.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당신의 발전을 축하하십시오. 일관성이 완벽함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. 이제 밖으로 나가 언어 여행을 시작하십시오.